그래, 그러니까 오는 거를 승환은 일단 승환이 취소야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 그게. 그리고 아까 있잖아.
오는 걸 알았거든?
그리고 아까 앞에서 영춘이 컷당했어. 영춘이가 아 그럼 안양 오는 거야? 이러니까 이영준이 대답을 어떻게 한 줄 알아?
유해. 아, 이게 바람의 파이터 같아. 뚱뚱한 바람의 파이터.
아 진짜
바람의 파이터 그거 안 어울린다. 이거 들어라.
이거 들어. 어떤 거 먹어야 돼. 아 진짜 왜 요구르트를 들고 있어 이 새끼.
괜찮았던 거네.
아니 수령이.
아까 지금 주취자였는데. 주취자였냐? 내가? 돈이 좀 들었어. 조만간 서브웨이 취직하겠네. <laughs> 서브웨이 취직하겠어. 아니 불을 삼겹살 먼저 먹고 삼겹살 먹어야. 삼겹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내 스타일로 가고.
느끼함을 사로잡을 수 있는.
그래 나 과장되게 나왔다니까. 이거 먹는 거. 봐봐.